안녕하세요. 저희는 클나무지역아동센터의 중학생 요리 동아리 요리COOK나무입니다.
요리COOK나무는 요리를 배우고 직접 만든 음식을 나누는 따뜻한 동아리예요. 총 여섯 명의 친구들이 함께 활동하고 있어요. 여섯 명의 멤버는 위혜진, 유우주, 홍준기, 전하율, 김시은, 김지원 이렇게 총 여섯 명의 멤버가 있습니다. 저희는 매달 한 번씩 모여 새로운 요리를 배우고 직접 만들어보는 시간을 가져요. 에이아이를 활용해 레시피를 정리하거나 요리 이름표와 포장 라벨도 직접 만들어요.
요리한 음식을 혼자 사시는 어르신들께 전달하거나 센터 친구들과 함께 나누는 나눔 활동도 준비 중이에요. 마음까지 따뜻해지는 시간이랍니다.
앞으로 더 다양한 요리도 배우고 요리 키트를 직접 개발해서 봉사활동을 이어가고 싶어요. 우리만의 특별한 요리 레시피도 만들 거예요.
요리도 하고 나눔도 하고 성장도 하는 요리COOK나무. 많은 응원 부탁드려요. 다 같이 외칠까요?
요리콩나무 화이팅!
요리콩나무 화이팅!